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동아리 로얄닭입니다.
전국 방방곡곡 명품학교를 찾아다닌다고 하셨는데 저희 학교도 놀러 오세요.
우리 학교는 특별한 동아리 활동을 해요.
저희 팀이 어떤 동아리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언니 놀러오세요. 특별한 활동을 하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힘써 배우고 바르게 행하며 능력 있는 이 시대 리더를 키우는 곳입니다. 창의적인 전문인을 양성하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에서 명품학교 아홉 번째 문을 열어봅니다. 경북 안동 옥동에 자리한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천구백삼십삼 년 개교해 만 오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전통 깊은 학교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바로 교육이죠. 올바른 인재를 양성해서 사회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자 수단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교육입니다. 오늘은요, 이 교육을 통해서요, 우리 사회에 인재를 배출하는 명품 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요, 초대장을 보냈는데 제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놈의 인기. 어쨌든 도대체 어떤 곳인지 오늘도 저와 함께 기쁨과 보람이 두 배가 되는 학교 탐방 떠나보시죠. 가시죠.
생명과학과 관련된 다양한 학과 교육을 통해 우리나라 생명산업의 주춧돌이 되는 학생들이 이곳 학교에 재학 중인데요. 초대장을 보낸 친구들은 어떤 학과에 공부를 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보통 제가 초대장을 받으면요, 우리 친구들 자랑이 우리 학교는 수업이 재미있어요, 다양한 활동들을 해요, 보통 이런 것들인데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에서는요, 동아리 활동이 특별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도대체 동아리 활동이 어떻게 특별하길래 특별하다 이 수식어가 붙는지 제가 직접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초대장을 보낸 우리 다섯 명의 친구들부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동아리 이름이 로얄닭이라 그랬거든요. 로얄닭? 로얄닭. 로얄닭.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친구 혹시 로얄닭이라는 동아리 알아요?
네. 어, 저기 우리 동아리인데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러고 보니 그렇네.
이- 맞아, 맞아, 맞아. 초대장에서 본 그 얼굴이 맞아요. 혹시 초대장 안 보냈어요?
어? 진짜 오셨네요.
아, 그럼요. 기다리겠다고 했으니까 왔죠.
네.
제가 진짜 운이 좋게 바로 만날 수 있었네요. 아, 근데 여기 오면은 학교 소개해준다고 했잖아요. 일단 동아리부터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그럼 저기로 가시죠.
저쪽으로요?
네.
저쪽? 어, 가시죠.
럭키걸 이동열 리포터. 첫 만남에 우리 초대 학생을 만났는데요. 초대장을 보낸 친구들로 말하자면 특별한 동아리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아니 초대장에서 봤던 사람들이 여기 다 있네요. 선생님은 그러면 우리 동아리 선생님이신가요?
예, 저는 창업 동아리 로얄닭 담당교사 정조훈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로얄닭이란 특이한 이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친환경적으로 사육해서 품질이 우수한 닭을 기르고 있어서 로얄닭이라고 동아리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러면은 로얄닭을 키우는 로얄닭 동아리, 어떤 동아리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아, 저희 로얄닭은 축산자원과학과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건강한 닭을 친환경적으로 사육해서 계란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창업 동아리입니다. 어, 이 학생들이 졸업 후에도 어, 스스로 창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그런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래의 농업에 종사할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청년 리더 창업 동아리. 이곳 학생들은 실제 창업했을 때 환경과 똑같은 환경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혹은 길러내며 자신의 목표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지금 닭 밥 주고 있는 거군요.
네.
아, 아 근데 품종이 좋은 로얄 닭들을 키운다고 했잖아요.
네.
그 닭들이 바로 얘네들인가요?
네. 하나는 그 푸른빛이라 하면서 이거 청개고, 하나는 백봉 오골계요.
일단은 그냥 딱 봐도 제가 알고 있는 닭이랑 좀 다르게 생겼거든요. 일반 닭이랑 좀 어떻게 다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백봉 오골계가 옛날에 왕의 보양식으로 많이 쓰여가지고 영양분이 높고 해가지고 이걸 이게 백봉 오골계가 유명해지고 그 저희가 키우면서 달걀도 나오기 때문에 달걀도 영양분이 많다고 알아요.
학생들이 직접 돌보며 키운 튼튼한 닭과 달걀, 그리고 가공품들입니다. 학생들의 땀과 정성의 보답이기도 한데요.
어머, 아니 이게 지금 여기 있는 백봉 오골계들이 낳은 알이에요?
네. 네.
우와, 어머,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니 이렇게 직접 닭을 키워서 이렇게 달걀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과정이 좀 어떻게 돼요?
네. 네. 넓은 공간에서 암수컷 같이 키우면서 스트레스를 최소화해서 무항생제 달걀을 생산해요.
이렇게 생산한 달걀은 학교 내에서 교사와 교직원을 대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싱싱한 맛, 건강한 품질 덕분에 벌써 꽤 많은 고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훨씬 더 싱싱하고요. 노른자도 이렇게 딱 깨뜨렸을 때 더 탱글탱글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었을 때 비린내도 나지 않고요. 학생들이 키워가지고 더 믿음도 가고요. 어, 더 싱싱한 것 같아요.
이 로얄닭 친구들만 만나봐도 이 동아리 활동이 특별한 걸 알겠는데 그래도 다양한 동아리 팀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다양한 동아리 팀들 중에서 여기 여기는 꼭 둘러봤으면 좋겠다 추천할 만한 곳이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정말 많지만 제가 딱 추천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한 로즈스토리랑 푸드메이커가 좋을 것 같아요.
로즈스토리랑 푸드메이커. 알겠습니다. 이 추천해주신 곳은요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동아리 만나러 가시죠.
로얄닭 친구들이 자신있게 소개한 두 곳 중에서 먼저 푸드메이커 팀을 찾았는데요. 이곳은 식품 가공품을 만드는 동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보니까 뭐 냄비, 가스레인지도 보이고 그리고 음. 여러분들 좀 복장을 보니까 음식이랑 관련된 동아리인 것 같은데 혹시 어떤 동아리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저희 푸드메이커 창업 동아리는 양과 질은 물론이며 거품, 가격에서 거품까지 뺀 가격으로 학생들과 선생님까지 모두 즐겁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드는 창업 동아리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이 맛있는 음식 만든다니까 벌써부터 막 설레는데 오늘은 어떤 거 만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게 방부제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블루베리 잼을 만들려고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였습니다, 지금.
어떻게 만드는지 구경 좀 해도 돼요?
네네, 여기 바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죠.
잼 외에도 초코바, 요구르트 등 학생들의 간식거리, 간단한 음식들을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런 활동은 본인의 직업과도 연관돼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창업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어, 아이템을 직접 개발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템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직접 개발함으로써 창의성도 기를 수 있고, 또 보통 네 명에서 열 명 사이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그런 과정을 통해 협동성도 기를 수 있고 그다음에 리더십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꽤 전문적이죠? 이외에도 화훼 장식을 제작하는 로즈스토리 동아리 등 다양한 직업관을 가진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꽃집 창업을 생각하고 있는데 꽃과 관련된 곳에도 많이 나가보고 하니까 이제 좀 경험 같은 걸 많이 쌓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럭키걸 이동현 리포터 덕분일까요? 마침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행사가 마련돼 있었습니다. 바로 옥동벌 페스티벌, 학교 축제 기간이었는데요.
여러분, 오늘 어떤 활동이 있는지 아세요? 지금이 바로 옥동벌 페스티벌 기간이라 이겁니다. 제가 딱 찾아왔을 때 마침 축제 기간이라니 전 정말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축제가 시작이 되면은 모든 창업 동아리들이 함께하는 창업 동아리 큰 잔치도 함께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봤던 동아리 말고도 모든 동아리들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그럼 또 제가 빠질 수가 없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저기 선생님 계신 것 같아요. 저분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잠깐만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선생님 맞으시죠?
예, 예.
근데 혹시 어떤 선생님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교장 김봉수입니다. <laughs> 예, 예.
교장 선생님이세요?
아유,
아, 제가 진짜 오늘 너무 운이 좋네요.
맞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선생님, 그러면 제가 옥동벌 페스티벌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선생님께서 좀 저한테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이 학교 부임한 지 삼 년째 되는데 제가 와서 처음 만드는 겁니다.
응. 아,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찌들고 그다음에 힘든 일이 많은데 학생들의 그 꿈과 끼를 사-, 살려주기 위해서 학생들은 예술제를 만들었는데 학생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예.
아니, 선생님이 만드셨으니까 누구보다 잘 아시겠네요.
예. 예.
저쪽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랑 같이 가서 소개 좀 해주세요.
지금 이제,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옥동벌 페스티벌이 특별한 이유, 바로 이 시기에는 창업 동아리 판매 부스를 우리 친구들이 운영하기도 하고요. 학과별 체험 부스를 직접 만드는 창업 동아리 큰 잔치도 함께 열리기 때문입니다.
예.
그냥 딱 봐도 학생들도 엄청 많고 부스도 많은 것 같아요.
예.
몇 개 동아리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열두 개 동아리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네.
이 동아리에 들어오기가 참 치열합니다, 이게.
아, 그렇군요.
예. 학년 초에 계획을 세워서 거기서 심사를 받아갖고 선발된 팀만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꿈과 끼를 이렇게 분출하는 것도 있겠지만 뭔가 배움이 되기도, 되기도 할 것 같거든요.
예.
어떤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요, 얘네들이 이제 졸업하고 나서 취업 전선에 나갔을 때 굉장히 자신감을 얻고 또 생활하는데 생활 능력을 굉장히 배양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기간에는요, 직접 동아리 홍보를 하기도 하고요. 만든 제품을 판매하기도 한대요. 그리고 다른 동아리나 교과목을 다양하게 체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학교 전체에 막 활기가 넘치거든요. 앞서서 봤던 뭐 푸드메이커나 로얄따 그리고 로드스토리도 보이고 다른 여러 가지 동아리도 보이는데 저기 한번 가볼까요? 저기 이름이 좀 특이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동아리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말 그대로 옥수수 배추 생산 및 가공합니다.
지금 어떤 거 만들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가 콘치즈하고 콘솔을 만드는데요.
네.
예, 지금 콘치즈 인기 많아서 너무 잘 팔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생산부터 가공까지 하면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어떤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대학 갈 때 여기 이 축산업을 배우는데 생산, 가공, 뭐 서비스 이렇게 여러 가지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축제 외에도 동아리를 지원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학교에서 진행되는데요. 이런 지원 덕분에 여러 가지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친구들의 졸업 후 활동 역시 탄탄해지는 거죠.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가 명품학교인 가장 큰 이유, 우리 친구들이 어떤 꿈을 꾸더라도 그 꿈을 우리 학교와 선생님이 응원해준다는 점, 저는 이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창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은 친구들 중에서 자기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간 친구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봉화의 작은 산골 마을. 이곳에는 졸업 후 성공적으로 정착한 현민 씨의 농장이 있습니다. 학교에서의 활동이 현민 씨의 정착에 큰 도움이 됐는데요.
아, 여기 계셨군요. 아니, 이렇게 꽃 속에 꼭꼭 숨어 계시니까 못 찾았잖아요. 아, 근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다 안개꽃이죠?
예, 예, 예.
아, 꽃이 너무 예뻐요. 여기 오다 보니까 농장이 참 멋있던데 농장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희 농장은 봉화군에서도 일조량이 가장 큰 석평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저희의 신념이랄까? 음. 이제 안개꽃을 키워서 가져가시는 분이 어, 그 꽃으로 인해 어떤 추억거리가 생겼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생화의 모습을 좀 더 길고 아름답게 즐길 수 있는 보존화. 현민 씨는 부모님의 안개꽃 보존화 사업을 함께하기 위해 졸업하자마자 안개꽃 농장을 시작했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그럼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계기가 있어요?
학교에서 많은 뭐 멘토링이나 더블유피엘 이렇게 어떤 체험 농가에 가서 견학도 하고 실습하는 이런 그 구조를 많이 만들어줘서 예, 제가 거기서 정말 큰 많은 보탬이 되고 음. 또 제가 이렇게 농장을 꾸며야겠다 생각한 거는 또 거기 가서 배우고 할 때 이제 이렇게 시설 농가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그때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며 정착에 성공한 현민 씨. 지금은 직접 후배들에게 그 노하우를 전하고 있는데요. 자신과 같은 길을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많은 농장들을 견학하고 하니까 그게 실습을 하면서 전문적인 농업 기술 배우고 그 기술을 나중에 제가 영농할 때, 졸업 후 영농할 때 그 기술을 써먹을 수 있는 좋은 활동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장래 농업에 종사할 학생들에게 미리 다양한 체험을 통해 미래를 준비시키고 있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국제농업박람회와 한국농수산대학교 등 다양한 현장과 배움을 통해 목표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이렇게 선배가 하는 창업, 창농한 선배들을 찾아와서 이렇게 멘토링 교육을 받으면서 어, 자신도 어, 선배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억대 부농의 꿈을 이룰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갖고 또 경북의 농업의 주역, 또 더 나아가서 한국 농업의 주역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산업기계 기술과 같은 농기계 실습을 겸한 다양한 수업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오늘도 꿈을 향해 달려가는 멋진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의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바로 미래의 멋진 농업인이기도 하죠.
희망과 꿈이 인생의 사탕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꿈과 미래가 있기에 달달한 인생을 꿈꾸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친구들. 한 뼘 한 뼘 자라나는 그 꿈이 너무나 멋진 청춘들이었는데요. 이렇게 탄탄한 미래를 설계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도 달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명품 교육, 명품 학생을 찾아 떠나는 여정 대성공입니다.
우리 학생들의 열정과 꿈이 반짝이는 명품 교육이 있어 오늘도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느 때보다 밝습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이 나라의 미래뿐 아니라 청춘들의 미래에 탄탄한 희망이 되길 바라며 명품 교육 오늘도 파이팅입니다.